막바지 북나들이 차량으로 인해 교통 상황은 혼잡하겠습니다. 오늘 고속도로 상황 정오 무렵 가장 혼잡하겠고요. 늦은 오후 서울 방향으로 일부 구간 정체를 보이겠습니다. 이 시각 호남고속도로 상황 살펴보면 순천 방향으로는 독립나들목에서 서광주 나들목 지나 용곡나들목까지 계속해서 서행 흐름 보이고 있고요. 반대 천안 방향으로는 독립나들목에서 산울나들목 가는 길 제속도 잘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신속정확한 TV의 신속정보였습니다.
TVN 재난안전.
잊으시면 안 돼요.
마스크가 생명을 지킵니다.
마스크가 가족을 지킵니다.
외출할 때 꼭 착용하세요.
버스와 지하철에서도 필수.
택시에서도 필수.
마스크 착용.